네, 오늘은 에스라서 육 장입니다. 자, 우리 에스라서 오 장에서는 이제 성전 건축을 하지 않았, 못했는데 학개 선지자하고 스가랴 선지자가 와가지고 성전 건축해라 하고 아주 독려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일어나서 어, 성전 건축하는 데 앞장을 서가지고 성전 건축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랬더니 닷드대와 스달보스들이 와서 너희들이 왜 성전 건축하느냐 하면서 훼방을 놓았죠. 어, 그러니까 아, 우리는 어, 고레스 왕이 예, 우리에게 조서를 내려서 우리를 여기 성전을 건축하게 했고 왕을 위해서 기도하는 처소를 만들으라고 해서 우리는 이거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총독이 어, 이 사실을 다리오 왕한테 예, 보내게 되죠. 이런, 이렇게 하니까 조사해서 사실인지 거짓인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해가지고 어, 다리오 왕이 이 조서를, 이 서식, 서간을 받고 그리고 신하들에게 명해서 궁전에 있는, 궁성에 있는, 다시 말하면 도서관이죠. 이, 이 도서관에서 어, 조사를 했더니 한 두루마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예, 이 여기에서 많은 그 돌판이라든지 이런 서적들이 많이 예, 나오기도 했어요. 고고학적으로 봐도. 예, 그래서 여기서 두루마리를 하나 발견을 했는데 이것을 이, 살펴보니까 어, 고레스, 고레스 왕이 그 왕궁에 있는 모든 바벨론에서 잡혀왔던 것들 다 돌려보내고, 그리고 어, 궁정, 어, 그 왕과 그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했고, 또 이 일을 위해서 어, 궁궐에, 궁전에서 모든 왕이 그 세금을 가지고 모든 비용을 다 지불하도록 했다는 그런 조서를 발견하게 되죠. 자, 이에서 다리오 왕은 다시 조서를 에, 닷드대와 아달보스에게 전하게 됩니다. 전하면서 뭐라고 그래요? 어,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그랬어요. 예, 건축하도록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들에게 경비를 계속해서 줘라. 끊임없이 줘라. 팔 절 끝 무렵에 가보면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어때? 끊임없이 줘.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뿐만 아니라 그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숫송아지, 숫양, 어린 양과 밀, 소금, 포도주, 기름, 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이 요구하는 대로 빠짐없이 다 주라는 거예요. 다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라고 그랬어요? 어, 고레스 왕이 자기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한 것처럼 다리오 왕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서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뭐하게 하라? 기도하게 하라. 이게 중요한 목적이었죠. 어, 그러면서 내가 또 명령을 내리는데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 집에 들보를 빼버리고 그를 그 위에 매달아 달고 그의 집은 거름더미가 되게 할 것이다. 아, 하면서 막 얼마나 무서운 징계를 내렸는지 몰라요. 그래도 음, 만일 왕들의 다른 백성들이 와가지고 이 성전을 헌다 그러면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기를 원하노라. 아, 이렇게 해가지고 엄격한 법을 적용해서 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조서를 받은 이제 조서가 내리니까 닷드대와 스달보스냐와 그 동관들이 난리가 났죠. 막 지금까지 이제 어, 자기들이 생각했던 거하고는 전혀 다르게 정말 그들의 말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사람들이 한 말이 그냥 다 맞아들이고 또 다, 다리오 왕이 막 이제는 세금을 거둔 세금 중에서 예루살렘의 제사장들이 원하는 대로 다 줘라. 그리고 그 건축할 때까지 모든 경비를 다 궁궐에서 다 대겠다. 전부 다 갖다 줘라. 아, 이러니까 뭐 그냥 난리가 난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원을 하게 되었죠. 마침내. 그래서 십사 절 끝에 가서 보니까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나되 십오 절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성전 건축이 마치게 되어집니다. 아, 그러니까 뭐 기가 막히게 뭐 하나님 역사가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만일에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가 얘기를 안 했다면 이들은 성전 건축을 안 했을 것이고, 성전 건축을 하지 않았다면 다리오 왕이 이런 조서를 내릴 수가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저 뭐 주변에 있는 모든 환경은 하나도 변한 것도 없고 그대로 있고 핍박하는 사람들, 박해하는 사람들 그 주변에 다 있다 할지라도 뭐 했어요? 어? 우리는 건축하겠다. 하나님 말씀대로 한다. 이렇게 하면서 일을 시작하니까 그러니까 어때요? 어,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아이고 저들이 반대하니까 못해, 안 해 하고 안 하고 주저앉았으면 이런 역사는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예? 하나님이 말씀에 의지해 가지고 밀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역사를 미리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 계획대로 다 이루어 가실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 음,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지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나는 주변의 환경과 주변의 어떤 모든 상황 때문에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합니다. 핑계만 대는 거죠. 자꾸 핑계대고 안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져요? 이루어지질 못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들은 상황 그대로 있는데 스가랴 선지자하고 학개 선지자가 와서 아, 이거 하나님 성전 건축하는 일은 하나님의 뜻이야. 그러니까 일을 해 하고 막 밀어붙이잖아요. 주변에 박해가 있을 것 뻔하고 주변에 환란이 있을 것 뻔히 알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일이니까 우리는 하자 하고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아니나 달라 주변에서 막 그냥 밀고 들어오고 난리가 쳤지만 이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다리오 왕이 이 조서를 내려가지고 이들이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벌어졌어요. 어떻게 건축하는 모든 경비 다 대주죠. 그들이 필요하고 요구한 대로 다 주죠. 하나님께 제사 드릴 모든 물품 다 주죠. 이거 생각이나 해봤어요? 생각도 못했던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가느냐 안 가느냐 이게 문제예요. 내가 가면 하나님이 원하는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고 안 가면 아무것도 안 일어나는 거지 뭐. 그렇잖아요. 우리는 뭐 상황이 이러니까 우리 형편이 이러니까 그래서 하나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고 주저앉아 있으면 아무것도 일어나는 게 없어요. 그러나 주를 위해서 하겠습니다 하고 나서면 하나님이 일하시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이. 그래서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지금 이 사람들은 지금까지 굉장히 힘들었어요. 궁핍했고 어려웠고. 그 학개 선지자가 너희들에게 왜 이렇게 궁핍하게 사는지 아냐? 너희들은 뭐 좁은 집에서 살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왜 안 져? 하고 막 책망을 했거든요. 이게 너희들이 지금 어렵고 힘들고 어, 모든 산물이 제대로 나지 않고 이런 거 다 이런 것이 예? 너희가 하나님 성전 건축하지 않아서 그래. 이게 건축해. 아, 그래서 건축을 시작했더니 부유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모든 거 다 공급해 주시잖아요. 오늘 우리가 현재 나의 모습을 보면, 내 형편을 보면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예, 뭐 돈이 내가 많아서, 힘이 많아서, 모든 일이 뭐 풍성해서 그게 없잖아요. 이게 언제나 사람들이죠. 내가 할 만한 위치에 있으면 하겠습니다 할 때가 참 많잖아요. 나도 그런 핑계 많이 대요, 그냥. 근데 <laughs> 그런, 그렇게 그런 핑계만 대다 보면 어떻게 돼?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런데 그거 내 생각이, 내 형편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이 주문하신 일이니까 하나님이 되실 거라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면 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목수예요. 일을 하, 이제 집을 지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집을 짓는 사람이에요. 근데 나는 가난해요. 돈이 없어요. 근데 어떤 백만장자가 와서 여기다 백억을, 백억짜리 집을 건축을 하려고 하니까 하는데 네가 와서 좀, 어, 네가 와서 일을 맡아라. 아, 맡을 수 있겠냐? 그러면 나는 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말하기를, 아, 난 돈이 하나도 없어서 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어, 내가 돈이 많이 벌고 나서 백억이, 백억을 이상 돈 벌은 다음에 내가 일을 할게요. 이렇게 말했다면 이거 얼마나 멍청한 사람입니까? 그잖아요. 어, 내 형편이 좋아진다면 할게요. 이건 굉장히 멍청한 일이에요. 나는 지금 돈도 없어요. 한 푼도 없어요. 근데 기술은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백억짜리 건축을 맡겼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가서 들어가서 일을 하면 누가 돈 줘요? 그 주인이 다 줄 거 아닙니까? 다. 근데 내 형편이 안 되니까 못하겠습니다. 이러면 자기한테 들어오는 게 없는 거예요. 자기한테 들어오는 게 아무것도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러나 나는 없지만 하겠습니다 하고서 그 일을 시작하면 나도 부자가 되고 그 일도 이루고 그 일을 다 줄 사람은 누구예요? 어, 주인이 다 줄 거 아닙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너 이거 해라 그러면, 아이고 나 형편이 안 돼요. 못해요. 건강도 안 좋고요. 뭐 돈도 없고요. 시간도 없고요. 이 핑계 저 핑계 안 해요. 그러면 나는 가난하게 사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게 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맡겼으니까 하나님 아멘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거기에 필요한 건강도 주시고 지식도 주시고 사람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모든 환경을 다 동원해 갖고 이루어 주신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나는 그 일에 쓰임만 받는 거예요. 어, 내가 기술이 있든 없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하라면 무조건 아멘 하는 거예요. 군대 가면 그렇잖아요. 무조건 못한다고 하면 안 돼. 이, 한다고 하면 되는 거예요. 한다고. 아, 그런 사람은 자기가 못해도 쓰임을 받더라고요. 이리 불려다니고 저리 불려다니고 불려다녀서 그냥 어려운 훈련도 안 하고 막 그냥 다 잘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 나는 그저 무조건 아멘 하고 그냥 그 일에 헌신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성전 봉헌식을 하게 됐습니다. 예, 봉헌식을 했어요. 자기들 힘 가지고 자기들의 돈 가지고 했으면 이렇게 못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렇게 다 주니까 뭐 그냥 왕이 세금 받은 거 가지고 다 공급하라고 그러니까 없는 것 없이 다 해주잖아요. 예, 제사들을 제물까지 다 주셨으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봉헌식을 합니다. 여기 보니까 봉헌식을 하는데 보니까 숫소 백 마리, 숫양 이백 마리, 어린 양 사백 마리. 그리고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염소, 숫염소 열두 마리, 예, 이스라엘 전체의 속죄제를 드렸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다 드리면서 모세의 책에 기록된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십구 절을 보니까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십사 일 유월절을 지키기 시작했다. 자, 먼저 번에는 유월절 지키자고 그랬지만 뭐 가지고 오기 있어야지, 뭐가 있어야지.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모여서 간단하게 유월절이라고 지켰는데 이제는 그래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보니까 유월절 양을 잡고 그들은 정식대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유월절을 정식으로 지키게 되고, 또 유월절이 지나자 그다음 무교절을 또 칠 일 동안을 지키고, 이렇게 하면서 여기 보니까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 예. <clears throat> 자, 이십일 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뭐였어요? 다 먹고, 그렇죠? 다 먹고, 예, 넘치도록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먹고 즐거움으로 이래 또 이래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누가 즐겁게 했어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하셨어요? 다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먹을 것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즐거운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왕의 마음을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도록 만들어 주셨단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알파 축복이에요. 어? 생각지도 못했던 축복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걸 하려고 그래요? 이걸 왜 못 받아요? 아, 내 형편이 이래서 못해요. <laughs> 내가 사정이 안 되잖아요. 내 모습이 안 되잖아요. 하고 이 핑계 저 핑계 하면서 안 하니까 이런 축복이 안 오는 거죠. 그렇죠? 어, 근데 그냥 밀고 가는 거지 뭐. 예. 우리 손길문화원도 어, 이번에 십삼 일부터 십오 일까지 우리 예, 합니다. 근데 뭐 경비라든지 모든 건 참 뭐 부족하고 뭐 힘들어요. 근데 또 뭐 온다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지금 두 사람 등록, 두 사람 등록했는데 그래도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다 보면 안 돼요? 하나님이 보내주신단 말이에요. 보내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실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내 형편이 안 돼요. 사람이 올지도 모르겠어요. 이런 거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을 볼 수가 없어요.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니까 밀고 가는 거예요. 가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능력 주셔 우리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모든 걸 풍성하게 하시고 넘치도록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새벽에 일깨워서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여러분들이 같이 또 와서 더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고 또 우리는 이 은혜를 받아가지고 더 기쁨으로 신앙생활 할 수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우리 형편과 사정 보지 말고 우리 환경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누구만 쳐다보자? 주님만 바라보자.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자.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 없는 것 없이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니까 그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고 걸어갈 때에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축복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